이 재난 시기에 재정 건전성이라는 경제적인 신념은 관료들이 믿는 가장 강력한 종교고, 그런데 그 해악은 종교 이상으로 신천지가 끼친 피해 못지않을 피해를 끼칠 수 있다. 케인즈가 역시 그 세계 대공황에 관한 뭐 일반 이론 끝인가요? 거기서 오늘날에 종교가 있다면 경제학이다. 근데 그 당시 주류 경제학은 잘못된 경제학을 믿고 있었다. 그게 케인즈가 오는 게 나중에 다 확인이 됐죠. 그래서 잘못된 경제학을 믿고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불행해져서 고통 속에 시달린다라고 하는데, 저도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. 이제 이것은 그 재정 건전성이라는 이 재난 시기에 그러한 경제적인 신념은 가장 그 관료들이 믿는 가장 강력한 종교고, 그런데 그 해악은 종교 이상으로 신천지가 끼친 피해 못지않을 피해를 끼칠 수 있다. 이렇게 행정조직에 주권자의 주권이 미쳐져야 되는데, 주권자가 그 대통령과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것만으로는 관료들이 다 말을 듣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일반 부처 공무원들은, 관료들은 두 주인을 섬깁니다. 한 주인은 대통령이고요. 인사권이 일부 있으니까 고위직에. 또 한 주인은 이제 기재부입니다. 두 주인을 섬기는데 이 기재부가 더 무섭습니다. 매년 매년 예산을 가지고 벌을 줄 수 있으니까 다른 관료들을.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국민들은 대통령을 뽑고 국회의원을 뽑으면 자기들의 주권이 그분들의 공약을 이행을 통해서 잘 실천될 걸로 착각하고 있지만, 이제 기재부라는 그 이렇게 숨은 주인, 선출되지 않은 권력에 가로막혀서 그 공약 이행률이 되게 떨어집니다. 저는 보통은 이제 대통령 취임할 때 가능한 일이지만 지금은 180석이 되었기 때문에 정부 조직법을 좀 바꿔서 지금 기재부가 한 5가지 기능을 하거든요. 뭐 기획, 예산, 뭐 거시, 금융, 세금 이런 5가지 기능을 하는데 그런 나라가 없는 것 같아요. 전 세계적으로, 특히 OECD 나라는. 그래서 그 중에서 김대중 대통령께서 하셨듯이 기획하고 예산을 합쳐서 떼가지고 미국처럼 청와대로 넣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예산에 구애를 안 받고 막강하게 예산을 쓰잖아요. 장벽도 다 건설하고 돈도 팍팍 나눠주고 지금 95% 나눠주는 거거든요. 미국은 선출직의 뜻대로 예산을 쓸 수 있는 나라로 만든 건 대공황 때 루즈벨트 대통령이 그 예산부서를 백악관으로 넣어버렸거든요. 재선하자마자. 처음 4년 임기 동안에 기재부 때문에 너무너무 고생하신 거예요, 루즈벨트 대통령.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재선해서 예산부서를 백악관에 넣었거든요. 그게 지금까지 이어지는데 넣고 나니까 말을 잘 듣는 거예요. 재난소득 필요한데 어디 마련해봐 그러면 마련해 오는 거예요. 기재부 관료들 진짜 똑똑하거든요. 마련해 와요. 대통령이 아침 저녁으로 다니면서 돈 마련했어 이렇게 물어보기만 하면 돼요. 그래서 지금도 좀 무리가 있지만 정부 조직 180석의 첫 번째 기념으로 누구는 뭐 검찰개혁, 언론개혁 다 말씀하시는데 저는 행정부 조직을 바꿔서 기재부를 좀 청와대에 넣으면 지금 대통령께서 이 재난을 훌륭하게 극복하는 좀 역사적으로 남는 업적을 이루지 않으실까 그런 기대를 하면서 제안을 해봅니다.